안녕하세요. 울산 함여사입니다. 오늘은 밑반찬으로 좋은 꽈리 멸치볶음을 준비했습니다. 예쁘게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울산 함여사예요. 오늘은 멸치 꽈리볶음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간단하면서도 쉬우니까 여러분들도 저 따라는 하지 마시고 그냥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꽈리는 이렇게 중간중간이 이렇게 한번 칼집을 내어주시면 좋아요. 그러면 이 칼집 낸 이 가운데에 양념이 들어가기 때문에 꽈리가 싱겁지 않고 간이 배겨서 맛있습니다. 꽈리에 이래 씨가 많이 있습니다. 털어주시면 씨가 나오는데 물기가 있어서 씨가 잘 안 떨어지네요. 씨가 이렇게 탈탈 털어보시고 씨가 안 나오면 그냥 볶아주세요. 다진 마늘을 이렇게 구워 가지고 준비해 주셔도 되고 편마늘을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다진 마늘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멸치의 비린내를 없애기 위해서 그러고 냉동실에 이렇게 장시간 있었던 거라서 저는 그냥 맨 후라이팬에 멸치를 살짝 볶아줍니다. 이렇게 벗겨주시면 멸치의 비린내도 나시고 멸치가 바삭바삭하고 볶아 놓으면 그냥 멸치볶음 하신 것보다 영 맛이 있습니다. 이렇게 볶으시면 지저분한 이 찌꺼기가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하시지 마시고 이렇게 볶아 주시든지 아니면 소쿠리에다가 멸치를 담아 가지고 탈탈탈 털어 주시면 아주 좋아요. 식용유를 약간 두르시고 다진 마늘을 먼저 넣으셔 가지고 마늘 향을 조금 내어줍니다. 이렇게 마늘 향에 내주시고 꽈리고추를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숨을 죽여줍니다. 저는 꽃소금이 없어서 이렇게 맛소금을 이렇게 약간 쳐줍니다. 볶아놓은 꽈리고추를 이렇게 가열을 하시고 그냥 요렇게 살 볶아놓은 거를 가운데로 제가 였습니다. 이렇게 탈탈 털어주시면 찌꺼기가 이렇게 많이 나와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는 간장을 그냥 순서 없이 간장을 이렇게 부어줍니다. 비린내를 없애주기 위해서 맛술을 한번 이렇게 살짝 둘러줍니다. 둘러주시고 이렇게 볶아주시다가 저는 생강을 조금 넣습니다. 생강의 특유의 맛이 배기면 멸치와 꽈리가 조금 더 향내를 잡아주는 것 같아서 저는 항상 이렇게 생강을 조금 넣습니다. 다른 분들은 생강즙을 넣는데 저는 그냥 냉동실에 생강이 살 때 좀 이렇게 재어둔 게 많습니다. 그래서 요래 음식 할 때마다 조금씩 요래 넣어줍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저는 마요네즈를 이렇게 둘러줍니다. 그러면 멸치가 조금 부드럽고 고소한 맛이 좀 납니다. 조청이 아주 단단해 가지고 넣기가 조금 <laughs> 아니다. 올리고당 물엿을 넣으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는데 저는 이렇게 조청을 넣습니다. 조청을 넣어 가지고 이렇게 덮어줍니다. 물기가 없을 경우에는 이 생수를 조금 넣으셔도 되는데 저는 꽈리에서 나오는 물기가 많아 가지고 이 생수를 넣을 필요가 없습니다. 자, 다 돼가는 것 같죠? 마지막으로 이렇게 붉은 고추를, 홍고추를 이렇게 입혀줍니다. 이렇게 올려주면 색깔도 예쁘고 보기 좋죠. 이렇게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불을 끄시고 이렇게 참기름을 이렇게 조금 돌려주셔도 되고 한 반 숟가락 정도 들기름을 돌려주셔도 됩니다. 저는 들기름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깨소금하고 이렇게 둘러주시면 마무리가 되죠. 자, 이제 거의 다 마무리가 다 됐습니다. 요래 이제 가스레인지 불을 쫙 끄시고 요렇게 김을 날려주세요. 멸치볶음이 완성되었죠. 이제 그릇에 담아 보겠습니다. 저는 생수를 안 부어도 꽈리에서 나온 물이 있어서 이렇게 멸치가 이렇게 촉촉하게 보이죠. 또 마요네즈를 약간 둘러주시니까 더욱더 부드러워 보이고 좋아요. 자, 이렇게 꽈리 멸치볶음이 완성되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우리 할머니 영상 많이 봐주세요.